네, 안녕하십니까. 충북창업노마드포럼 회원 여러분. 네, 저는 푸디엄의 김태훈 대표입니다. 어, 저희 푸디엄은 이천십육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요. 뭐 어느덧 이제 칠 년차 기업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어, 이제 막 시작하시는 회원분들에게는, 어, 들려드릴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저희도 이제 칠 년차 접어들면서 이제 회사 성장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또 선배 기업분들에게 또 들어야 될 또 궁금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포럼에서 활동하면서 정말 이제 많은 일들도 같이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어, 먼저 이제 제가 여기 회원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협력할 수 있는 부분들부터 좀 먼저 말씀드리면은, 저는 일단 사업을 곤충과 관련돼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곤충을 키우는 일은 스마트팜으로 지금 이용하고 있고요. 어, 이 스마트팜은 이제 수출도 하고 국내에도 이제 여러 군데 저희가 납품한 실적이 있어서 스마트팜과 관련돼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좀 궁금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사업화하기 위해서. 그런 분들은 제가 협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곤충을 갖고 다양한 소재들을 만드는데 대표적으로는 단백질, 지방, 그리고 키틴, 이러한 이제 바이오 소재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린 바이오와 관련이 있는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소재 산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특히 농식품으로부터 만들어내는 소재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반려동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관련돼 있는 이제 사료와 간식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처음 시작은 파충류나 고슴도치 같은 작은 동물부터 시작했지만은 현재는, 어, 강아지나 고양이와 같은 이렇게 에, 에, 큰, 음, 가축들, 아, 동, 반려동물들 사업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서 넘어서 현재는 소, 돼지, 닭과 같은 가축 사료 시장까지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사료와 관련돼 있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 포럼을 하면서 좀 바라고자, 아, 바라고 있는 점이나 좀 도움을 받고자 하는 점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 사실 저희가 이제 사업이 성장을 하고 있는 단계여서, 어, 이번에 공장도 새로 이제 구축하고 있고, 어, 대량 생산을 하고 있는 단계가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것들을 유통하는 데 있어서 국내 유통망은 다행히도 저희가 이제 잘 확보를 했지만 해외로 나가는 과정들이 상당히 이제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외 비즈니스 하는 또는 그 경험이 있는, 어, 그런 회원분들한테 도움을 좀 받고 싶고요. 어, 좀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지금은 단순한 소재로 단백질, 지방, 키틴 요 정도로 아주 단순한 소재들로 시작을 지금 하고 있지만은, 이 부분을 넘어서 좀 더 고도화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희가 아주 원초적인 소재를 갖고 있으니까 이러한 소재를 갖고 다양한 일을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뭐 아이템들, 뭐 화장품이나 아니면은 뭐 의약품까지도 뭐 다양한 부분에서 또 활용 가능한 영역이 많을 것 같으니까요. 관련된 분야에 계신 분들과 좀 협업을 통해서 어 저희가 좀 더 사업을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가 포럼 활동하면서 또 자주 얼굴 마주치면서 이야기할 텐데, 어 저는 푸디웜의 김태훈 대표고, 이제 얼굴 좀 이렇게 퉁퉁한 사람 만나면은 앞으로 좀 인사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